음.
뭐?
아! 방금 어떤 네버버가 미연이에 대한 토론해달라고 했어.
토론?
뭐?
나?
미연이 엠비티아이.
뭐?
아, 왜?
T야 F야 이거.
어.
아, 네.
T야 F야 이거야.
뭐, 뭐, 내가 말해?
그러니까 미연이가 엠비티아이 이엔에프피잖아.
맞아.
근데 이제 다 약간 좀 미연이가 F 말고 T다라는 의견이 좀 많아.
그 소문 네가 낸 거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너가 낸 거잖아.
언니 진짜 T 같아.
내가 낸 거 아니고 좀 공감 많이 해준 네버버가 있더라고.
언니 진짜 T야. 다시 해봐.
진짜로? 나 완전 공감 잘하잖아.
그러니까 어 어때?
언니는 진짜 T 같아.
진짜? 아, 말해봐.
약간
그러니까 T, T가 내가 봤을 때 한 T가 오십 몇이야.
어.
지금. 그러니까 엄청 완전 막 팔십 아니고 한 그래도 반보다 조금 넘었다.
진짜? F보다 T 더 높다고?
한 내가 봤을 때 한 오십오 막 이렇게.
그걸 너가 어떻게 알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가 한마디 할게.
아, 내가 느꼈을 때. 어.
그러니까 나는 사실 F기는 해.
어.
근데 이제 민니랑 우기가 너무 F여서 상대적으로 내가 좀 T처럼 보이는 거지.
음.
아니 근데 T가 맞아. 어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 <laughs>
누가? 내, 내 어디가 T 같아? 근데?
아, T가 같을 때가 있다. 다? 진짜?
진짜로? 진짜야? 진짜야?
아야, 너 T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맞아. 언니.
<laughs> 우리가 비슷한지 확인한 거야.
언니는 너무 T 같아서 너무 말 잘 통해.
그래!
나랑.
너 T다. 그래서 소연이랑 잘 통하는 거임.
나, 나는 막 F랑 얘기하면 막 답답해. 근데 언니랑 얘기하면 막 속이 시원해.
아, 그래?
아, 그래서 나랑 얘기하면 답답하니?
그냥 T가 될게 나.
어
어떤 감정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 완전 솔직히 이렇게 비슷하 이렇게 비슷하잖아.
맞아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긴 해. 이제 또, 어. 그래도
응.
다시 해봐.
어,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해봤잖아, 나.
그러니까 난 다시 했으면 좋겠어.
언제 다시 했어?
나 다시 한 거 보여줬지, 내가.
언제야, 그게?
보내줬었잖아.
아니면 F이고 싶어하는 인간 아니야?
뭐래?
그 뭐라 그 뭐 뭐라 하지?
F 입고 싶.
F 뭐 요 뭐? 호소 F 호소인이라고요?
What is 호소인?
제가 F 호소인이라고요? 저 진짜 할 때마다 이엔에프피 나온 여자예요.
호소인.
그래서 제가 데뷔 전엔 아이엔에프피였어요. 네.
아,
그리고, 그리고 어.
그래 언니 예전에 맨날
아 맞아.
언니 내가
그 과자 먹고
옛날 미연이 I였어.
어
<laughs> 맞아, 진짜 I였어.
그랬잖아 혼자.
약간 아이들 들어온 후에 약간 E로 바꿨지.
밥도 안 먹고. 데뷔하고 데뷔하고.
데뷔하고 좀 지나서.
데뷔하고 아 연습생 때까지 맞지.
데뷔하고 맞아. 나 왜 데뷔하고 I가 됐어?
그게 내가 어제 슬프다니까. 언니 혹시 많이 힘드니? <laughs> 제가
마음을 열어.
아니야.
마음을 열어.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근데 미니 언니 옛날에 연습생도 I였어.
뭐래?
나 때문에 E 된 거지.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진짜 미니 언니랑 저랑 놀아서 많이 밝아졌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누굴 만나서보단 <laughs> 미안.
<laughs> 뭐야?
이제 뭔가 나이가 들면서 자기 찾아가는 거야. 근데 나는 원래 E였어. 진짜 날 찾은 거고 민니는
원래 I야 나?
그러니까 그런 <laughs> 뭘 봐
언니 처음에 또 I였어.
어, 아니야.
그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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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얘기해요.
T가 너무 좋아 내가?
아니야,
어.
내가 너무 좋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봤는데 나한테 갑자기 관심 가진 거야, 언니. 그냥 진짜 본 거였어.
날 진짜 너무 이렇게 뜨겁게 보는 거야. 날 너무 좋, 좋아하나 봐.
맞아. 그게 맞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언니 끝까지 얘기해. 그래서 뭐.
아, 그래서 뭐?
그 무슨 얘기였었지?
진짜 자기를 찾아가는 것 같다고?
나 원래
엠비티아이 계속 바꾸니까 뭐 그렇게 그럴 수. 내가 I로 바꾸면 내가 봐서 진짜
나 울 거야 근데.
아, 나도 울 거야, 그러면.
어, 좀 슬플 것 같아. 근데 나는 구십구 점 오라서 <laughs> 바꾸게 과정이 좀 진짜야.
진짜 근데 진짜 구십오 점 오야? 너, 너 캡처해서 보내.
구십구 점 아,
야 그러지 마.
알았어. 진짜로. 나는 내가 기억하기에 진짜 구십구로 나왔어. 점 오인지 점 삼인지.
아니 근데 구십 아니야. 우기 I일 때도 많아.
아니야.
근데 그게
나도야? <laughs> 나도야?
이 호소인이다. 나, 나 F 호소인이다.
나도 아니야.
우기가 I일 때가 많아.
근데 진짜 I 호소인은 진짜 많거든? 근데 E 호소인은 많이 없는데.
처음 봐.
처음 봤어. <laughs>
<laughs> 뭐 특별하면 좋지. 나는 근데 나도 의심한 적 있어.
어.
그래서 최근에 다시 했다니까. 근데 또, 또 똑같아. 다시.
진짜 구십오 점 오.
그 나는 언제 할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좀 슬플 때 하면은 달라져. 좀 기분 좋을 때 하면 달라져.
진짜? 아니야 이거 엠비티아이 그렇게 막 왔다 갔다 안 하지 않아?
왜냐면 예민할 때 아니면 슬플 때 그 같은 질문이 또 답이 다르다니까.
음.
와, 완전 F다.
그, 그럴 수 있잖아. 그죠? 그래서 계속 다 달라져.
반반이라서 그런가?
앞다운이 심해.
F, F, up down 심하구나.
응.
F여서 그런가 봐.
대, 대,
너 F 몇 호야?
F여서.
F? 그거 한, 그거 기억이 안 나. 나 이에 구십구 그게 되게 난 충격적이었어. <laughs> 그거만, 그거만 기억해서.
진짜 구십오 나올 수가 있어?
나 모르겠어. 다시 해볼게.
어.
또, 또 달라질 수 있지.
그럴 수 있.
괜찮아. 이 같긴 해.
그치?
어, 이 같아.
아, E 같아.